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여자배구 이슈의 출발점이었던 무단이탈의 주인공 조송화 선수는 코보 상벌위의 징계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코보에서는 어떠한 징계를 내릴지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 징계의 경중에 따라서 아이비케이 구단에서 취할 수 있는 행동이 달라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아이비케이는 조송화와는 더 이상 같이 갈 수 없다는 것으로 다시 확인시켜 주었기에 조송화를 방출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임의해지를 시도한 구단은 조송화의 반대로 실패하였고 그렇다면 계약해지를 해야 하는데 계약해지를 한다면 구단에서 남은 연봉을 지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은 연봉을 지급하지 않고 조송화와 끝낼 수 있는 방법은 코보 상벌위에서 중징계를 내려준다면 귀책 사유가 많은 조송화를 상대로 남은 연봉을 지급하지 않고 계약해지를 하는데 유리할 것입니다. 차후에 소송이 있더라도 상벌위 결과를 가지고 구단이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을 테니까요. 문제는 상벌위에서 중징계를 내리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조송화의 무단이탈이 현재는 아이비케이 구단이 서남원 감독을 경질하고 김산희를 감독 대행으로 내세운 비상식적인 사건으로 커져서 이슈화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상벌위에서 조송화의 무단이탈은 팀 내의 불화이기에 구단에서 알아서 하라는 식으로 경징계를 내릴 가능성도 많습니다. 지난 시즌 학폭 사건들과는 다르게 팀 내부 문제이기에 코보에서 적극적 개입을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상벌위의 결과에 따라 조송화와 아이비케이는 상반된 입장에서 득실이 나눠질 듯합니다. 조송화의 중징계가 내려진다는 조송화의 자업자득이고 경징계가 내려진다면 아이비케이의 자업자득이 될 것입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된 일처리를 하지 못한 아이비케이나 감독에게 항명하고 뛰쳐나간 조송화 모두가 징계를 받아야 마땅하기에 코보는 여자 배구를 망치고 있는 밉상 아이비케이 구단과 사건의 시발점이었던 밉상 조송화 모두에게 중징계를 내려야 마땅합니다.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였습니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